아니, 장들 안 볼 거일까? 아니, 무사 다음에 하마심. 지금 삽소. 이거 삼촌 맨날 찾는 장태요? 장태 가져왔으다게? 어? 다들 갑소. 다들 갑소. 오늘 장사 안 하구나. 다른 만물상 참 거기 강 삽소. 나가 오늘 무사히 출국 손님이 없나 해서 난 할망 하루방들 그저 눈만 빠지게 나만 기다리는 줄 알아. 어쩌냐게 감기 몸살 오한이 걸려도 시장 쉬질 안 하고 내가 차끄렁 배타 파도탕 하루 10만 원벌이가 안 돼도 어우 열 기여하신디 시장 그치로 1년 365일을 매주 한 번은 안 거르고 비가 오나 눈이 오나 갠디 다른 만물상에서 물건을 사마심? 아니 경험은 난 여기 이거 오늘 떼온 생물들 고등어, 오징어, 시금치, 두부, 순두부 이딴 것들을 오늘 못 팔면은 다 땅에다 파묻어야 되는데 그래 생물 아닌 공구, 냄비, 옷까지 이런 것들 다른 만물상에서 대마심. 괜히 보관 안 되는 생물들을 사야지게. 다 똑같아 마심. 아니 다른 할망들이 사면 말려야지게. 그냥 보고만 있었을까? 아이고 이거 그냥 이거 다 가져갔어. 그냥 다 가져갔어. 어차피 못 팔면은 다 땅에다 파묻어 버릴 거 그냥 거저 먹었어. 거저 먹었어. 아니야, 하지마, 하지마. 자기들 아쉬울 땐 그저 낮이고 밤이고 전화해. 건전지 사와라. 택배 보내달라. 약 사달라. 자기 자식 새끼보다도 더 부려먹고선 딴 차 오면 그디서 물건 사마심? 아니 경험난, 어? 경험난 손가락 빨몽 살아? 와, 진짜 이러는 거 아니지게? 에? 이참에 연 끊읍소.